지난주 월요일이요. 음, 우리가 이제 블랙 먼데이, 검은 월요일 그래가지고요. 어, 큰 사건이 한번 일어났습니다. 예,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와 그리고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그러니까 하루의 낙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요. 일본과 대만, 한국 이 세 나라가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요. 이날 하루 빠진 폭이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될 정도로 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이제 세 단계로 나눠지는데, 어쨌든 팔 퍼센트가 넘게 빠졌다라는 거는 전체적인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날 하루만 최소 십이 퍼센트, 십사 퍼센트에서요, 이십이 퍼센트까지 빠졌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어떤 기사를 다 뒤져봐도요, 어떤 그, 그 내용에 대해서 그냥, 어, 정확한 진단 판단이 아니라 그냥 무슨 뭐 대충 붙여넣기 식으로요. 엔캐리 트레이드, 엔캐리 트레이드 이 이야기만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 수요일 날 뭐라고 그러냐면 바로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아니고요. 알고리즘 매매라고 하거든요. 음, 알고리즘 프로그램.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어, 예전에는 저 펀드 자금이라는 게 펀드 매니저가 있으니까 자기네들끼리 회의해서 저 시장 상황 지표 이런 걸 보고요. 뭐 여기에 투자할 건지 아니면 뭐, 어, 그냥 관망할 건지 아니면 예, 매도를 할 건지 이에 대한 상의를 한 다음에 어쨌든 주문을 넣었거든요. 근데 지금은요, 그런, 어, 어떤 펀드 매니저가 운영하는 펀드를 한참 상의하는 그런 이 기계적인 프로그램이요, 그냥 알아서 매수, 알아서 매도하는, 예, 그런, 어, 펀드가 지금은 시장을 장악하고 있더라. 그런데, 어, 지난 월요일 어떤 일이 있었냐면 중국은요, 아무런 일이 없었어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중국이란 나라는. 왜 그러냐면 중국은요, 이런 알고리즘 매매 같은 이런 것 자체가 발을 들여놓을 수가 없는 깨끗한 주식시장이라고 하기는 뭐하겠지만 어쨌든 안 합니다. 그런데 어제 그저께 나온 이 기사를 보면요, 여기 이제 출처는 에스비에스 뉴스가 되겠고요. 대폭락 에이아이 때문 이러면서 question mark, 여기서도 이제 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힘 커지는 알고리즘 매매, 너무 상세하게 나와서 어, 물론 이제 잠깐 스쳐가는 그 뉴스 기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제가 동영상을 캡처해서 알려드립니다. 잘 보실까요? 여기를 잘 보시면요, 알고리즘 이용 지표가요, 약 많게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의 지표를, 어, 조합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어떤 기준을 삼는 거예요. 기준을, 예, 기준을 한 스무 개 정도를, 예, 기준을 잡아가지고 그 기준에서 벗어나게 되면 기계적인 매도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엔캐리 트레이드는 이 안에 그냥 포함되는, 하나의 그냥 지표인 거예요. 예, 그래서 경제 지표나 환율이나 증시 등락폭, 실시간 거래량, 그다음에 이제 되게 이제 미국 위주입니다. 그래서 무슨 뭐 소비자 물가지수, 뭐 피피아이, 뭐 씨피아이 등등등등, 뭐 피엠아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떤 한 투자 회사가 옳거니 그러고 이 조합에서 벗어나서 일단은 매도의 신호를 주면요. 그러면 뭐가요? 증시 등락폭이 이제 꺾어지면은 다른 회사들도 연쇄적으로 이게 이제 발동을 하게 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 일이, 지난 월요일이 이 일이 벌어지면요, 금융당국은 얼른 나와서 기자회견 해야 되고요. 국민 대담화문 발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무서운 일인 게 뭐냐면, 이날 지난 월요일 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요, 주가가 엄청 안 가요. 예, 너무 안 가서 참 답답한 마음에 주가가 이제 조정을 깊게 주니까 뭐 합니까? 이제 신용을 썼겠죠. 그죠? 신용을 쓴 분들이 한순간에 날벼락을 맞았는데 무려 얼마냐? 이조 사천억이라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돈이 개인 투자자들이 날라갔더라. 그럼 그들은, 그들의 마음은 좀 어떨까? 이렇게 좀 헤아려 봅니다. 자, 다음 화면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알고리즘의 연쇄 반응이 일어난 건요. 첫 번째는 미국 실업률 악화. 그래서 경기 침체다. 경기 침체는 그렇게 오는 게 아니고요. 두 번째는요. 일본 은행이 금리 인상을 해버렸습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영 점, 그죠? 베이비 스텝이라고 그럽니다. 예, 베이비 스텝 이십오 비피라고 얘기하는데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려버린 거죠. 그래서, 어, 일본 입장에서도요, 달러당 엔화가 백육십일 엔까지 가면은, 예, 수출업체는 좋겠지만 일본 국민들의 삶은 상당히 피폐해지는 거예요. 물가가 비싸니까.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일본 중앙은행이 예, 금리를 베이비 스텝으로 올려버린 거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백사십일 엔으로 뚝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가치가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소위 뭐 엔캐리 트레이드 이쪽에 이제 관계된 이제 투자 회사들은요. 그러니까 환차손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을 보니까 큰일이 난 거죠. 그래서 지수가 하락을 하니까, 그렇죠. 첫 번째 알고리즘이 이제 매도를 치니까 추가적으로 다른 회사들도 동시에 쳐버린 거죠. 그래서 똑같이 대만과 일본과 한국에 도대체 얘네들이 무슨 짓을 하는 건지 정말 개인 투자를 가지고 정말 고통, 고통스럽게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아, 그러니까 금융위기급이라고 했어요. 금융위기급 맞아요. 금융위기급이고요. 이거는요, 비상사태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난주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이거는 거의 전쟁, 러시아와 미국의 동시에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위기급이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말 그대로 폭락이 맞고요. 그런데 누군가, 누군가, 누군가 기계적으로 알고리즘 매매가 예, 촉발된 거. 이건 공매도 곱하기 거의 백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그럼 이런 일이 또 벌어지지 말라는 법이 있느냐? 또 벌어집니다. 그러면 철저하게 이거는 막아야 됩니다. 제발 대한민국 이십일 세기에서 벌어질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고 큰일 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자료, 이것도 이제 그 기사에 나온 건데요. 예, 좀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오이시디 금융시장위원회에서 회의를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요. 이 부분을 지적하더라고요. 이 방송사에서 뭐라고 그랬느냐. 잘 보세요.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라기는 그렇고요. 그냥 프로그램, 알고리즘 프로그램 매매가 어떤 조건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벗어나면 주가를요, 과매도권 내지 과매수권으로 가버려요. 얘가 올라갈 때도요, 이쯤이면 됐는데 그냥 한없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이쯤이면 됐어. 근데 계속 떨어지는 거죠. 뭐라고 그러냐면 이 시스템 매매가 자본시장에서 트레이딩에 활용될 경우 기술의 발전 방향에 따라 뭐라고 되어 있냐, 군집 행동과 집중화 행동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있으므로 이에 대한 학술 연구 및 그리고 리스크, 리스크라고 했습니다. 여기 제가 줄 그을게요. 리스크 추적 지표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한다. 리스크 추적 지표, 지표가 추적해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미 주가는요, 예, 아주 낭떠러지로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저기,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좀, 좀, 예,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예, 이거를 좀, 우리도 중국 마냥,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막 완벽하게 막 시장을 막 백 퍼센트 개방한 건 아니잖아요. 외환시장이 이십사 시간 개방한 건 아닌데. 그래서 이게 참 심각하다. 그래서 드디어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이 모 방송에서, 음, 이런 내용에 짧게, 예, 기사가 나왔길래 옳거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을 좀 알려드리고 싶다. 물론 월요일 날 그 고통 때문에 이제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한 가지 좀 배워볼게요. 제가 한 가지 팁을 하나, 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잘 보실게요. 잘 보세요. 이게 코스피 지수거든요. 예, 이게 여기 팔월 오일, 예, 팔월 오일 여기가 월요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아, 물론 금요일도 좋지 않았어요. 금요일도 좋지 않아서, 어, 뭐 미국에서 뭐, 예? 뭐 경기가 안 좋아서 경기 침체로 간다. 경기 침체는 이렇게 가는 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범죄 행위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개인 투자들 이조 사천억이 날라갔다라고 그러면 거의 그냥 주저앉았을 겁니다. 피를 토하는 심정이죠. 잘 보세요. 보세요. 이게 월요일인데, 월요일인데 이 공간이, 이 공간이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갭이라고 그래요. 갭. 예. 갭 떨어져서 뚝 떨어지잖아요. 예, 뚝 떨어지잖아요. 예, 뚝 떨어지면은 이 갭까지, 이 갭까지 오는데 딱 며칠이 걸려야 되냐면, 예, 최소 오 일에서 많게는 육 일. 그러니까 칠 거래일 안쪽으로 반드시 이 갭을 메꿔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는 기계적인, 반대로 알고리즘 매매가 취할 수 있는, 취할 수 있는 이게 알고리즘 매매예요. 어, 아까 이제 그 지표대로, 야, 이거 너무 빠졌네. 조건을 세웠는데 다시 여기까지 붙여. 이게 며칠이냐? 바로 오 일에서 육 일까지 우리가 이제 기술적 반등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어떤 쇼크로 인한 거는 바로 반등을 주게 돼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지표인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그래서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 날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 일이 지나도록 여기를 오지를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뭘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실제적으로는요, 이 갭 내지는요, 못하더라도요, 요 바로 직전 저점의 종가 부분이라고 하는, 예? 종가 부분이라고 하는 이천칠백십 선까지는 빨리 올라와줘서 회복해 줘야 되는데 도대체가 우리나라 시장은요, 그냥 한마디로 오합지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성 소장이 왜 열받아서 그러느냐? 그러면 실예로 들어봅시다. 이날 박살난 이 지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니케이 지수하고 대만 가권이고 우리나라인데, 그럼 여기서 봅시다, 여러분. 니케이입니다. 니케이. 니케이가 이게 월요일이에요. 이게 금요일 날 얘가 근데 월요일 이 선 근 자리가 요, 여기, 여기, 여기 갭을 메꿨잖아요. 이게 갭이라고요. 다시 갭이라고 그랬어요. 갭을 메꿨어요. 바로 여기서 바로 올라오죠. 우리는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예? 도대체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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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예? 자, 자, 날짜 계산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바로 오 일 만에 이 갭을 돌파시켜버리죠. 이게 이게 알고리즘 매매인데, 그러니까 일본까지는 괜찮아요. 그러면 뭐 일본은 우리보다 뭐 훨씬 선진국이니까 그렇다 칩시다. 그러면 대만 가권 봅시다. 대만 가권도 이 날이, 이 날이 월요일인데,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예, 갭을 뚝 떨어뜨려서 박살을 냈어요. 예, 박살을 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제 이런 쇼크에 의한 이게 세 가지가 있겠죠. 그죠? 첫 번째는 이벤트에 의한, 그러니까 테마에 관련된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수급에 의한 거는 올라가든 떨어지든 이런 폭락은 안 주죠. 그죠? 이거는 금융 대환란, 그럴 때만 나오는 그런 쇼크인데 이게 자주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 이거는 한 번으로 족하지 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이건 진짜 난리 날 겁니다. 대한민국. 그런데 대만조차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딱 오 일 만에 뭐랑 똑같아요? 니케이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왜 얘네들은 오 일 만에, 왜 얘네들은 오 일 만에 갭을 메꿔 버리는데 왜 우리는 메꾸지 아니할까?
알기를 우습게 하는 거죠. 대한민국. 대한민국 시장을 정말 알기를 우습게 하는 거죠. 음? 이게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이해 가셨어요? 며칠? 예. 최소 오 일에서 많게는 칠 일 이내, 육, 즉 육 일 안에 예, 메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만 메꾸지 않았더라. 그래서 세 개를 조합해 봤어요. 자, 이건 코스피고요. 이거는 니케이고, 이거는 대만가권. 달라도 너무 다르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겁니다.